뭐야, 얘 대본 있잖아. 야, 나 안 봐.
이러고
야, 대본이다.
하, 상일 안녕.
예, 안녕하세요.
미안한데
예.
아직도 영화는 거의 6조 때네. 왜냐면 선수들을 너무 잘 맞추고 이뻤기 때문에.
괜찮아. 마지막 한 번 더 갈리면 4조야. 한 번 더 갈리면 4조야.
<laughs> 자, 가보자 얘들아. 얘들아, 인테리 유튜브 인신 개좋던데. 왜냐면 너무 이쁘잖아. 솔직히 내가 맞춘 팀 중에 진짜 약간 그렇게 좋은 팀 맞추는 건 솔직히 힘들긴 해.
맞아요.
서간벨 그 인테르 8금카 올미패는 여러분들 맞잖아요. 예, 그건 진짜 이뻤는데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인테르 8금처럼 진짜 괜찮은 팀 하나 가보면 좋은데, 아씨, 그 정도 임팩트 있는 팀이 없나? 올미패?
자유의 18 스쿼드 올라왔대요.
아니요. 저는 제가 스스로 짜는 걸 좋아해서 저는 당신처럼 어떤 팀을 제가 특정하게 이제 따라가서 팔로우하는 것보다 당신은 그냥 시청자분이 해주는 대로 그냥 가는 사람이잖아요.
어? 네. 맞아요.
예.
시청자분들 믿고 가는 거죠.
저는 제가 직접 짜는 것도 좋아해서요. 사람마다 다르니까.
뭐지? 이사 인생 어디 가냐고요? 져가지고 다 갈았어요.
잠깐만 기다려봐. 두치와뿌꾸 네 머릿속에 있는 팀을 한번 보여줘봐. 네가 잘하는 팀 있잖아. 네가 엄청나게 잘하는 팀, 그 팀으로 가보자.
불도들 아닌가 이분?
완전히 찍어 누를 수 있는 그 팀으로 한번 생각해볼까? 태연아? 한번 네가 머릿속으로 있는 그 팀을 한번 생각해볼까?
벌써 개노잼! 웨임을 또 하셔? 이거 했잖아!
아, 6조네.
오. 뭐 이거 끝났네 여기서.
6조야, 6조. 6조는 안 되지. 잠깐만.
네. 호울센? 뭐야? 인터 또 가? 어? 재밌네요 얘네.
자,
밤바? AC 밀란이요? 링크 LN. 요러면 되긴 하지.
잠깐만요, 여러분들. 제가 머릿속으로 조금 있는 것 좀 볼게요. 여러가지 데이터 중에서 여러분들. 5조, 6조, 6조. 잠깐만 보자. 머릿속에 있는 그 생각을 한번 해볼까? 아니요. 이거는 여러분들 어차피 아까 저 형님 죄송한데요. 형님께서 생각하시는 거 뭔지는 아는데 제가 어느 정도 금액에 맞춰서 가는 놈이다 보니까 잠깐만 가보자. 완전 대장으로 한번 짜볼까?
벌써 6조인데요?
여기에다가 잠깐만 풀리식 카카. 잠깐 카카 리턴이 얼마야 요새 얘들아? 리턴 카카 4조.
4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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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세이드루프 어차피 좋아서 말디니를 하나 쓱 해가지고 한번 여기서 금액 좀 아껴줘. 아껴줄 거 아껴줘. 어차피 능력치 기본적으로 좋으니까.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흥행 전북현대 두말 만약
됐어 됐어 됐어. 잠깐만 요정도 금액에다가 보자. 올미패 싹 맞춰주고 오버롤 밸런스 맞춰주고. 자 칼라브리아. 잠깐만 잠깐만 칼라브리아에다가 그 다음에 이쪽 자리에 미패.
홈그. 테오.
아니야 걔 누구죠 여러분들? 걔 있잖아. 홈그였나? 그 뭐였지? 걔 리턴이었나? 아닌데 엔진가?
호제리우요? 호제리우 아니고 캐리케즈?
캐리키즈. 얘 비싼가?
비싸죠요.
와, 얘 가격이 좀 단가가 세네. 아.
무조건 테오 가야지. 이거 키퍼 없이 하는 거지 뭐. 키퍼 없이 하는 거야 이제 급여 넘어.
칼루루. 야야야, 조금만 한번 가볼까? 된 것 같은데 거의. 맛있어. 지금까진 존나 맛있어. 발로 두레.
아.
지금 팀 맛있는데.
7? 13? 돈나룸마. 근데 AC밀 올림픽 나오긴 하는데 억밀란이다.
와우 와우 와우. 잠깐만, 머릿속 조금만 데이터 분석, 데이터 분석, 데이터 분석, 데이터 분석.
데이터면서
어차피 이 빈다리는 크로스도 안 하는데. 그래, 바레시 한번 가볼까?
바레시 좋지. 와, 근데 말딘 형님이 없네. 와, 이거 좀 석이 나간다.
풀리식이 들어가야 이제 사실 이 팀의 에이스라. 나는 이 팀이 얘가 한 명이 있어야 내가 골을 넣는데. 뭔 느낌이야? 이거 별로 안 좋아. 공미 900억이 안 된다. 풀리식 2조고 금액 대비 안 된다.
그렇죠. 좀 아시네.
아무리 올미패를 좋아해도 이건 아니야. 요새 팔금가 시대야. 아, 그러면 여기서 사실 여러분들 어느 정도 하나는 포기할 거 포기해야 돼.
맞지? 어떤거요?
올미패는 아닌 걸로 가긴 해야 돼.
아, 올림픽 아닌 걸로?
인터밀란에서 너무 끝판왕을 보여줬단 말이야.
그것도 맞긴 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 방송국에 아무리 많은 분들이 좋은 걸로 짜줘도
슬슬 보시네요, 이제.
어쩔 수 없는 게. 태은님 6조 가성비 팀입니다. 아 잠깐만, 이거는 근데 잠깐만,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잠깐만.
팀 좋네. 얼마나 좋아.
야발!
올림픽 토트넘?
오, 5조 토트넘이다.
내가 원하는 느낌은 조금 아니긴 하네. 잠깐만, 요거 좀 보자. 요거 좀 보자.
9금이라는데? 오! 라이프지 조금 괜찮다.
안 땡겨, 안 땡겨. 이런 느낌 아니야.
오, 스포르팅!
아, 팔금카가 아니네. 아.
242요? 올금이긴 하네. 그냥 챔스 갖다 다 넣으셨는데?
에바니우송 타레미. 잠깐만, 요새 에바니우송 얼마야?
근데 여러분 요새는 키퍼 카시아스 좋아요.
후평 삼프도리아는 어때?
6천억?
<gasps> 와, 6천원 스탯은 아니긴 하다.
팔금카? 어? 잠깐만, 저 느낌은 아니더라도 잠깐만, 이게 왜냐면 지금 맞아, 지금 매물 존나 풀렸지?
챔스가 개풀리긴 했지.
어? 잠깐만, 에바니우송? 요새 이 형님 얼마야?
쿠보. 아, 챔스 단일.
5천억?
클럽 단일이 아니고 챔스 단일. 엘리누시.
엘리우누시 얼마야?
근데 이건 좀 비쌀 것 같은데?
2조. 아니야, 이렇게 비싼 거 안돼.
아, 얘는 너무 비싸.
5천억대로 가야 되거든? 잠깐만, 만약에 여러분 옛날에 이게 가성비 아슬란인가 얘 가성비라며.
인테르 맞아요.
인터밀란, 그치? 5천억대. 잠깐만, 여기에다가 일단 만약에 한 요런 느낌으로다가 은카 하나 봐가지고, 그 다음 여기에다가 뭐 예를 들면은 이 정도 은카 하나 봐가지고 은카 3은카 정도 가면서 8금카 가는 챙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8금!
발베르데 만약에 여기에다가 이런 느낌으로다가 은카 하나 봐가지고 뭐 금카로 바꿔도 되긴 한데 이제 8금카를 쓰는 게 좋아서, 잠깐만, 여기에다가 이 느낌을 가서 풀터팩 하나 넣어주고,
뭐야, 얘 대본 있잖아. 여러분, 얘 집에 짜왔다.
잠깐만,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야 만약에 여기에다가 이 정도 느낌 해가지고 챔스가 지금 싸니까 8금카 중에 이런 거 하나 딱 넣어주고 8금카, 그 다음에 풀백에다가 무뇨스 같은 애들 넣어서
얘 여러분 집에 짜왔어, 딱 봐도. 야, 이거 대본 있어. 이거 대본이야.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 대본이야 이거.
금카에서 8금카 하나 가지고 3천억대. 그 다음 여기에다가 요 정도 해가지고
스탯도 안 보고 이걸 한다? 야, 대본이야.
풀백에다가 금카 130, 131 오버를 넣어주고, 그 다음 여기에다가 마지막 골키퍼 한 요 정도?
설마 태호가 급여 20이니? 설마 급여 20이야? 야, 대본이다. 야, 나 안 봐.
이러면
야, 대본이다.
나는 옆에 있는 새끼처럼 준비 안 하는 새끼들이 제일 싫어. 솔직히 시청자분들이 떠먹여주는 밥만 먹을 줄 알지. 어? 준비를 해야지. 내가 돈 얼마 정도 되면 이 정도까지 가야겠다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 맞잖아. 여러분들 맞잖아요. 어느 정도 준비 아예 안 하고 오는 거보다 오늘 감독 그거 하면서 끝까지 내가 이적시장 뒤져서 내가 그래 챔스에 찾아본 건데 얘들아 어떤데? 얘들아 봐봐. 지금 에바니오송 가격 존나 싸졌잖아. 그리고 봐봐. 구보도 가격 많이 싸졌잖아. 이럴 때 지금일 때 내가 맞출 수 있는 유일한 팀인 것 같단 말이야. 어? 센터백, 풀터백 애들 그거 키 182인데 스피드 빠르고, 그 다음 풀백 애들 고급애로다가 확 올려주고. 솔직히 은카에서 어느 정도 이 정도 밸런스 좀만 잡아줘도 여러분들 괜찮은데 애들 아까 그 팀보다 낫지. 이거보다 이게 낫지 않아?
근데 AC 밀란 이렇게 보니까 괜찮긴 하네.
잠만, 다시 보니까 밸런스가 너무 좋네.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적 시장의 흐름을 보면서 계속 찾아보는 거야. 어떤 애들이 싸지? 지금 사람들이 누굴 팔고 있지? 이런 느낌 얘들아.
레알이 훨씬 나은 것 같은데?
난 이 팀이야.
와, 그대로 간다.
이 팀이 맞아. 이 팀이 맞아 얘들아.
요, 그냥 가네.
지금 이적 시장이 이렇게 여러분들 열려있을 때 우리는 가야 된다는 거야.
챔다니. 어허. 챔다니.
어?
그래요?
자, 여러분들 서간벨 바로 구단가치 5조 5천억 완성했습니다. 진짜 8금카를 맞추려면 이 정도 그레이드까지 와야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에바니오송 스탯 정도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챔스 애들 가격이 완전 떨어졌거든.
그러니까요.
근데 그 중에서 가격 형성이 딱 돼 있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 선수들을 checking point를 잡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오버롤상으로 봤을 때 134, 131, 103, 130까지 다 넘는 거.
그러네.
은카를 제외한 웬만한 금카들은 센터백부터 해서 다 오버롤 빵빵합니다.
어허.
이런 것들에 대한 checking point를 잡아야죠. 그냥 미패만 보면서 미패만 보면서 맞추는 이런 팀들은 진짜 장난하니? 오버롤 봐라 129, 115 장난하니?
높네.
88 장난하니?
높은데?
오버롤 88 실화. 야! 이게 5조로 맞출 수 있는 최상의 팀인 거야.
아, 최상위 팀.
이적 시장을 봤을 때 어떤 카드를 가야 될지 촉촉촉촉촉 받아야 되는 그 느낌 말이야.
아, 가보시죠.
알겠어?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